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인간들은 항상 어떠한 그 목표점을 향하게 되어 있어요. 목표점을 향하게 되어 있는데, 요즘 이렇게 그 뭐 프리메이슨이라든가 여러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렇게 연구하다 보면은 연구하다 보면은 그들이 상징하는 상징의 어떤 형상이 있어요. 형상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런 눈, 눈 딱 해가지고 뭐 해서 애꾸는, 애꾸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눈, 눈의 형상이에요. 이런 것들을 요즘 보면 그 아이돌인지 뭔지 이 가수들이 막 나와서 노래를 할 때 뒤에서 이런 모습을 한, 이걸 이제 그 첫 전시안이, 전시, 전시안이라 그러는데 이 외눈 딱 해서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수들이 막 분장을 하고 나올 때도 애꾸는 같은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제 이런 그 심볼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무리들이 있어요. 무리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염소뿔을 이렇게 형상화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하여튼 이상한 모습을 하면서 어 이렇게 염소를 의인화해가지고 딱 이렇게 막 하는 이 섬기는 이런 무리들도 있더라고요. 각양각색의. 또 어떤, 어떤 무리들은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피라미드 형상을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자기들의 그 어떤 영적 추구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이런 것들이 전부 이런 심볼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심볼을 통해서. 어떤 나라는 뱀의 형상을 통해서, 특히 그 애굽의 옛날 바로 왕의 그 머리, 왕관의 머리에는 독사, 살모사의 그 머리가 이렇게 왕관 거기에다가 이제 독사의 이 형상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를 쳐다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움과 이런 것들을 갖게 하는 그런 상징성들이 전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상징성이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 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밖으로 드러날 때는 안에, 즉, 이 사람이라, 사람이라 치면은 이 안에, 이 안에, 즉, 육신적인 이 살 안에 그들의 그 정신세계를 지배하는 마음의 세계가 있단 말이에요.
마음의 세계 안에 있는 들어있는 것들을 밖으로 드러낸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언약식을 맺을 때 두 번째 우상을 세우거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어, 그에게 경배하거나 숭배하거나 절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셨다. 자, 밖에 있는 밖에 있는 어떤 사물의 형상이, 이런 형상을 만들어서 이것을 향해서 꾸벅꾸벅 절하는 그 행위는 이 안에, 이 안에 이런 형상을 따라가는 어떤 흔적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즉 마음 안에 밖에서 밖으로 드러내는 어떤 형태의 그런 것들이 이 마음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마음 안에 있는 것들이 밖으로 드러난다. 드러난다. 그래서 그 사람의 행함과 어떤 추구하는 목표점이 무엇인지를 보이는 것을 통하여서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함을 알 수 있다. 이 잠언서 얘기예요. 잠언서에 그렇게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보면은 우리 이십삼 절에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꿨느니라. 바꿨느니라. 자, 이게 이런, 이런 지금 이 바울 사도의 지적이 당시에 로마 제국 그 여러 나라들을 돌아다니면서 각양각색의 민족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그들이 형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그런 것들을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형상들을 그 사람들은 신이다. 신. 즉 하나님이다. 즉 보이지 않은, 보이지 않은 힘을 갖고 있는 그분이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특히 애굽에서는 황소의 신이 아주 강력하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보다 힘이 세고 유익하고 이러니까 황소를 만들어서, 그래서 아론도 뭔 형상을 만들었다? 금송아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 나중에 금송아지를 섬깁니다. 아론이 만들었던 금송아지를 북이스라엘 창건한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래, 전부 다 이런 형상들을 만들어서 섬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형상을 만들면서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을 이런 피조물의 형상과 이꼴을 시키니까 그들 하나님께서 얼마나 폄하를 받으십니까? 얼마나 멸시를 받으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태양을 섬기고 어떤 나라는, 어떤 나라는 달을 섬기고, 그러니까 태양의 나라, 태양을 섬기는 나라는 애굽이요, 지금 달을 섬기는 나라는 이슬람권인데, 이슬람권의 모든 나라들은 항상 이런 달의 형상입니다. 달의 형상. 달의 형상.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뭐 이런 부분에서 벗어나지 않아요. 보면 무당들은 보면 어떤 뭐 장군상에 뭐 별의별 형상들을 다 하면서 그 마음 안에 품고 있는 자기 사상을 밖으로 이렇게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인간들이 여기 있어요. 모든 인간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런 형상들을 만들어서 신이라고 섬기는 그들에게, 그들에게 합당한 벌칙을 주신다고 해요. 벌칙을 주신데 그런 벌칙이 이십사 절 이하에 나와요. 그러므로 이렇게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위하시고 형상이 없으신 하나님을 이런 식으로 빗대어 만드는 그 대가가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그 사상, 이 속에 있는 사상들의 움직임, 자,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생각들, 이 생각들이 밖으로 나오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하나님이 이 정신세계를, 이들의 정신세계를 그들을 내버려 두었다. 내버려 두니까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이렇게 하시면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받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시리로다. 자, 한 걸음 나가서 더 밝힙니다. 이십육 절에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영희를 쓰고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함에 남자와 남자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자, 이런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처벌하시고 그대로 내버려 둔 게 뭐다? 동성연애. 하나님을 하나님대로 섬기지 못하면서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가지고, 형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지으신 이 영, 인간 안에 들어있는 영이라 하나님. 이제 육, 육신이 있고 혼이 있고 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신 이 사람의 마음 안에 이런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오, 들어오니까 하나님께서 이 영을 버려두사 버려두사 이, 이런 부분의 결과로 최종적으로 동성연애라는 이런 형벌을 그들이 그렇게 행하여 내버려두자 방관했다. 이런 한마디로 말하면 부모 없는 자식이 어릴 때부터 지 마음대로 큰다. 그러면 그 부모가 있으면 반드시 책망하고 매를 쳐서 올바로 바로잡아주는데 그렇게 할 만한 부모가 없다. 대개 그렇게 자란 애들이 나중에 이 사회적에서 암적 존재니까 큰 일 찾아요. 부모 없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보면 제일 그 큰 욕이 부모 없는 자식, 부모 없이 자란 자식이다. 애비 없는 자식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부모에 대한 통제를 받지 못하고 막 자란 애들이다 이렇게 욕을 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창조주신 이분께서 내어버려 두사 버린 자식이다. 그 버린 자식의 결과물이 동성연애를 나타내는 동성애. 자, 이 동성연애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우리 창세기 십구 장 한번 보시죠. 이 동성연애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창세기 십구 장, 우리 여러분 여러 그럴 필요 없이 십구 장 오 절. 오 절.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의 백성들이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았는지 대표적으로 나타납니다. 오 절 시작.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상관. 이게 그대로 저희 저 성행위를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단어. 천사가 남자란 말이에요. 육신에 가지고 육신으로 나타났어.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깨끗하고 거룩한 모습을 한 그런 동남 남자가 들어오니까 그들 그, 그 안에 소돔과 고모라성의 동성애자들이 평상시에 동성애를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들 표현으로 말하면은 이쁘고 싱싱한 아직 때묻지 않은 그런 동성연애 상대를 찾는데 그들의 눈에 이 천사들이 안테나에 잡혔다. 그리고 어디로 들어가는지 봤단 말이야. 낮에는 차마 그 짓을 못하는. 해가 지니까는 그런 행위를 하려고 그 집, 이 롯의 집에 들어왔어. 이 천사들을 내놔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결과적으로 이 동성연애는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런 마지막 행위적인 것이 나타납니다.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동성연애를 합법화했어요. 합법.
동성 결혼을 합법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깨달은 이 진리의 백성들, 즉 목사나 이런 사람들이 동성연애를 하기 위해서 동성 결혼을 하기 위해서 주례를 안 서주니까 막 고발을 하고, 케이크집에서 동성연애, 동성결혼 케이크를 안 만들어주니까 그대로 고발해가지고 뭐 수억 대의 벌금을 물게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선진국의 일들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 지구촌 전체가 마지막 때를 향하여 치닫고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인지해야 됩니다. 이런 동성연애들이, 동성연애들이 나타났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말세 중에서도 지말이에요. 소돔과 고모라 속에서 처벌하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마지막 때 이런 부분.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동성연애와 동성결혼을 합법화시키려고 계속 국회에다가 그냥 그들이 법안을 집어넣는 세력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동성연애가 합법화되면은 아주 그냥 그들이 어릴 때부터 이 교육이 지각변동이 일어납니다. 지금 뭐 이렇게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그 어린이집 이런 데서도 동성연애 이런 부분들을 가리키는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그런 부분. 한 걸음 더 나가서 여러분, 이건 참 방송 이런 부분에 부끄럽지만 짐승하고의 행위, 짐승. 이걸 이제 수간이라는 거예요. 독일에서는 지금 이것을 법제화해달라고 법안 제출했는데 기각이 됐대요. 그러니까 동물들과의 수간 이 부분을 합법화해달라는 거예요. 합법화해달라고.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닌데요. 신문에 보니까 부산에서 며칠 전입니다. 부산이라는 동네에서 그대로 동물과 관계를 맺는 이런 장면을 촬영하기 위해서 지원자를 모집하는 이것이 이 사이트에 올라, 사이트에 올랐대요. 근데 이것을 처벌할 법적 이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찾는 것이 동물 학대의 죄를 적용할까 이런 식으로. 동방예의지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동성연애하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성연애를 해보면서 이걸로 느끼는 성적 만족감, 이거는 이제는 마치 마약을 취한 사람처럼 이제 더 센 마약을 찾듯이 더 센 그런 어떤 그런 그 성적인 욕구를 찾는데, 이 동성, 이, 이 수간 이런 부분. 요즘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이 동물, 애완동물을 많이 키우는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자유로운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전부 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애정과 이런 부분을 찾지 못하니까 짐승과의 그런 어떤 그런 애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들이 겉으로 나타나지 않을 뿐이죠. 지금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다는 거예요. 선진국에서 이런 것들이 법적으로 이렇게 해서 합법화해달라는 법안이 제출될 정도면 그 저변에는 이미 바닥에 많이 깔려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뭐다? 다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허탄한 겁니다. 허탄한 거죠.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 죄와 허물로 묻어 있었던 이 안에 온갖 더러운 것들이 들어있던 저와 여러분들, 생각으로야 무슨 짓을 못합니까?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이 주신 이, 이 영적인 이 세계 속에서 온갖 오물들이, 이런 형상의 자국들, 이런, 이런 것들의 생각, 이런 동성연애 하고 싶은 생각, 이런 것들이 생각 속에서 마치 문둥병처럼 있는데, 이 생각 자체 갖고는 영이신 하나님께 갈 수 있다 없다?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죄로 오염돼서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 같은 흔적이 있는 우리 마음의 세계에다가 우리 주님의 보혈을, 우리 주님의 보혈을 뿌려줬다. 우리 주님의 보혈을 가지고 그냥 그들이 이걸 다, 이, 이 죄를 다 탕감하시는 이런 이 영의 허물과 영의 죄를 씻어주시는 영혼의 속건제, 영혼의 속건제. 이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 이전에 짐승제사는 육신의 값을 지불하는 육신의 대가의 지불권. 근데 이제는 영혼을 이 더럽고 추한 이런 것들이 밖으로 나타나는 이 본질된 이 마음 안에 있는 이 죄를 씻어내기 위해서, 즉 이런 것들이 좀 마귀가 준 생각들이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이 생각 속에서 이 영에서 자유하지 못해. 마귀가 계속 이런 생각들을 집어넣으면서 우리 육신의 정욕을 상상 속에서 나를 펴게 하고 이런 것들이 남에게 들키진 않지만, 그러나 이런 것들이 이 안에 오물처럼 쌓여있으면 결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안 열린다. 그래서 이런 모든 죄들, 우리 생각 속에 있는 남에게 알리고 싶지 않은 창피스러운 이런 모든 생각 속의 죄를 이분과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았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의 보혈을 우리 마음 공간에다가, 우리 마음의 공간에다가 시뻘겋게 뿌려주세요. 옛날에 성전 공간에 소가 죽으면서 흘린 피, 양이 죽으면서 흘린 피 이런 것들이 바닥에 흥건하면 제사장들이 그걸 발을 밟고 다닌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그러면서 제사장들이 걸어다니는 발걸음마다 짐승의 핏자국이 따라다니듯이 지금 우리 마음의 세계에서 우리 마음이 어떤 생각을 하면서 걸어다닐 때마다 우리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가 발자국을 따라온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죄된 생각들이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즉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여기 보세요. 우리 이십구 절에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이런 모든 것들이 마귀가 우리 마음 가운데 계속 뿌린다. 계속 뿌린다. 이런 것들이 들어올 때마다, 마음 안에 들어올 때마다, 예전 같으면 성전에 가서 피제사를 통하여서 탕감받는 이런 여러 가지 오랜 절차가 필요한데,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성전을 지어주시고 이 마음 안에다가 보혈의 피를 뿌려줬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죄를 깨닫고 생각 속으로 들어오는 이 죄를 깨닫고 머리를 탁 치면서 우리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만 하면 저는 미쁘시고 그러사 우리 안에 있는 생각 속에 있는 흠과 티를 지워주신다. 할렐루야. 이것들이 생각 가운데서 이루어진다. 마귀는 계속 생각으로 눈에 보이고 입으로 들어오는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하여 이 죄를 우리 가운데 뿌리려고 그렇게 애를 씁니다. 그래서 누룩 같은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어온다. 이것이 점점 커지면서 막 생각하고 생각하고 하다 보면 나중에 망상을 하게 되고 그리고 밤을 지샌다. 이런 것들이 생각 속에 죄가 가득 찰 때 우리의 영원한 말기세덱 대제사장 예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내면서 매 순간 매 초마다 죄라고 생각되는 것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보혈을 씻어내야 된다. 이게 바로 우리 마음 성전을 지어주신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우리 마음 안에 마귀가 그렇게 들어올 것을 생각을 집어넣고 그 미리 아신 그분께서 예전에 보이는 성전 이거 갖고 느려서 안 돼. 그때는 옛날 고대 시대였지. 이제는 이 초스피드 시대에 마음 성전에 주님의 보혈의 피가 뿌려진 이것을 깨달으면서 매번 매번마다 이 내 생각의 연약함, 내 부족함, 이 죄성이 물들어있는 내 생각, 이런 것들을 회개하면서 생각 속에서 싸워가면서 매 초마다 깨끗하게 하는 것들이 습관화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제가 묵상해요. 그러면 이런 짐승의 이런 것들, 그다음에 보이는 형상들, 이런 동성애 같은 이런 인간들의 이런 뭐 이런 이런 생각들이 이 우리 이 생각 안에 어떻게 자리 잡고 있을까요? 이게 들어오더 짐승이 들어올 때 뭐가 들어? 짐승의 피 생각이 들어, 형상이 들어, 인간의 이 동성애나 이런 것들이 전부 인간의 피 이런 걸로 해서 주님의 보혈이 뿌려진 우리 마음 공간 안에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
요즘에 우리 메시아의 목회자들 중에서도 우리 예수님의 보혈을 뿌림을 받은 그 백성들이라 하더라도 육신의 할례, 인간의 피, 인간의 피가 이 안에 들어온다. 짐승 제사가 유효하다. 짐승의 피가 이 안에 들어온다. 이거더라고. 이런 것들을 이 짐승의 피나 인간의 육신의 할례를 통하여서 흘려진 피를 우리가 아직 유효하다는 생각을 할 때 이런 피의 이런 그 개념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 우리 안에 들어오면서 계속 누룩 같은 모습으로 자라면서 이런 형상을 자꾸 인정하는 그들에게 내리는 죄가 뭐다? 동성애. 지금 목회자들 중에서도 동성애를 찬성하는 사람들이 미국에서 나타나고, 로마 카톨릭에서는 동성애를 그냥 그대로 그 신부들이 시집장가를 못 가가지고 어, 그대로 또 누굽니까? 수녀나 이런 사람들이 평생 그렇게 예, 수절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인간의 이 욕구가 그거를 못 참아냅니다. 못 참아내. 그러니까 동성애가 성행하고, 그리고 그 신부와 수녀들이 옛날 그 기도원에서 서로 다 이렇게 예, 그대로 그 불법적인 어떤 그런 걸 하면서 애를 낳으면서 그 우물 안에다 전부 다 애들을 집어넣어가지고 그 수도원의 우물을 이렇게 나중에 발굴해보니까 애들의 그 구월 이런 것들이 막 나타나고 이런 부분들이 그 비일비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들의 이런 모든 이런 것들을 통제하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 안에서부터 일어난다. 바울 사도 오늘 이거 보면 그걸 지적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런 모든 생각 속에 있는 이런 죄들을 지적해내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영적인 역사를 자꾸 누구 앞으로 끌고 간다? 심판주이신 하나님 앞으로 끌고 간다. 우리 백보좌 심판 때 우리가 육신이 벗겨지고 이 속에 있는 마음의 세계가 벌거벗은 채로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데 그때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보혈의 피가 필요하다. 아직 백보좌 심판에 이르기 전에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런 더러운 생각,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문둥병 나만, 나만 자국처럼 나타나는 그런 영혼의 상처들을 씻어내라, 치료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보혈에 의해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 얻을 만한 때요. 아직 심판장까지 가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기 전에 혹 누구와 싸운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누룩 같은 마음으로 찔리는 마음으로 남아있거든 먼저 가서 화해하고 마음 안에 있는 죄를 털어내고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매 안식일마다 예배를 드릴 제가 주님의 보혈의 피를 강조하는 그 이유가 육 일 동안 세상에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눈으로 봤던 이런 모든 생각들이 오물처럼 들어와 쌓여있다는 얘기예요. 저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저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인간의 나약함을 우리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모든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이런 것들이 우리 생각 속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것을 오직 주님의 보혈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씻어내요. 그래서 이제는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보혈과는 한순간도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의 보혈의 피를 흥건하게 뿌려줬던 거예요. 그렇게 하라, 그렇게 하라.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가 죄된 만한 것들을 이, 이 마음 안에서 마치 서치라이트처럼 비춰주신다. 십계명의 그 빛에 의해서 우리 마음의 어두운 부분을 혹 죄가 눈같이 숨어있는 이 부분을 조명을 해주신다. 조명을. 그때 그 죄를 숨기고 감싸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드러내면서 통회자복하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나요? 용서해 주옵소서. 그럼 저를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그 순간만큼 깨끗한 심령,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심령으로 나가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 그게 영과 진리로 드리시는 예배. 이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하면서 그 삼천층에서 우러나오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깨달은 사람들은 이 안식일날 월삭절 이런 하나님과 교제에서 성공한 그 심령들은 너무너무 황홀했어요. 우리 주님과의 연합이 너무너무 황홀하다. 인간들과 짐승들과 이런 육신적인 카타르시스 이런 거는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우리 주님과의 아름다운 영적 교제를 경험한 그 사람들, 세상에 나가서 이런 것들을 쳐다보지 않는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혈을, 이 마음에 뿌려진 이 보혈을 기억하면서 매 순간 매 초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거룩함으로 더 믿고 하나님께 항상 하나님께 아름다운 제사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